우선 비타민C는 인류에서 가장 대표적이고 기본적인 항산화제죠.
그렇죠.
노화 예방에 도움이 되고요.
네, 실제 식약처 미백 기능 성분으로 포함되어 있기도 하고, 비타민C를 많이 바른다고 뭐 갑자기 하얘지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멜라닌 생성 자체를 강력하게 억제하기 때문에 분명 도움이 됩니다. 안티에이징에서도 쓸 수 있고 홍조 혈관 질환에서도 쓸 수 있고 미백에도 쓸 수 있고 어떻게 보면 좀 팔방미인 성분인 것 같습니다.
비타민C 화장품은 이제 순수 비타민C가 있고 비타민C 유도체로 이렇게 나뉘잖아요. 그러면 화장품 살 때 이것들 중에 어떤 제품으로 좀 고르면 좋을지.
저는 순수 비타민C 쓸 거 아니면 별 의미 없다고 봐요. 물론 제 생각 바뀔 수도 있습니다. 지금 데이터도 그렇고 비타민C랑 비타민C 유도체는 그냥 다른 화학물질이에요, 사실. 만약에 내가 민감성이라서 비타민C 자극감 느껴서 못 쓴다, 그래서 비타민C 유도체 쓰고 있다, 저는 애초에 민감성이면은 비타민C를 쳐다보지 않는 게 맞다 생각해서 좀 되게 애매한 포지션인 것 같아요.
그럼 만약에 화장품을 개발하신다 그러면은 비타민C 유도체는 절대 개발하지 않겠고 순수 비타민C로 개발하시겠다.
네. 저는 할 것 같고요.
<laughs>